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천 년부터 현재까지 자서전 쓰기를 전문적으로 강의하고 있는 자서전 쓰기 전문 강사 민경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년기 노년기 편 글감에 대한 질문을 알아보고 답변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지금 공부하실 내용은 내 자서전 쓰기 실전북 중년기 노년기 편 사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는 질문입니다. 은퇴 후 가장 달라진 것은? 이것이 질문입니다. 은퇴를 하는 시점은 사람마다 다르겠으나 누구나 언젠가는 은퇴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것을 전후로 해서 많은 변화가 다가오지요. 매일 다니던 직장에 나가지 않게 되고 집에 찾아오던 손님도 부쩍 줄어들게 되고 남는 시간이 많아져서 무언가 할 일이 없을까 고민하기도 합니다. 신체 리듬이 변화되기도 합니다. 은퇴 후 새로운 직업을 찾아다니는 사람들도 많지만 그리 쉽지 않은 것도 사실입니다. 또 이러한 변화들을 받아들이며 어떤 생각을 하게 되는지, 남은 날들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깊이 있게 생각해보고 정리하며 글을 써봅시다. 다음으로 생각해볼 질문은 중년기 노년기 편 사십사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은퇴 후 수입은? 은퇴 후에도 계속 경제활동을 해야 하므로 고정적인 수입은 있어야 하죠. 실제로 이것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본인의 경우에는 어떤 수입에 의존하는지, 또 그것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는지, 어떤 일을 할 것인지 미래에 대한 계획과 실천 목표에 대해 써봅시다. 젊었을 때부터 은퇴를 준비했다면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니겠으나 그렇지 않다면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생각해 볼 질문은 중년기 노년기 편 사십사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나는 정신적으로 건강한가? 영적인 충만감은 어느 정도인가? 이것이 질문입니다. 정신적인 건강은 노년에 매우 중요하죠. 육체적으로도 쇠퇴하기 때문에 정신이 건강하지 못하면 노화를 늦추기가 쉽지 않습니다. 스스로의 상태를 점검해보고 만일 건강하지 않다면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해봅니다. 정신을 건강하게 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입니다. 운동을 열심히 한다든지, 대인관계를 더 넓혀간다든지, 종교활동을 열심히 하는 것도 방법이 되지 않을까요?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 정진하는 것이 가장 좋을 것이며 이것에 대해 생각을 정리하며 글을 써봅시다.
네, 이렇게 몇 가지 질문들을 살펴봤는데요. 어렴풋하게 생각나지만 이런 기억의 조각들을 짜맞추다 보면 훌륭한 글감들이 모이게 될 것입니다. 그 글감들을 활용해서 멋진 글을 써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